배틀 자켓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룰이 있지. 룰은 없다. 요! 배틀 재킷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마. 일단 이 팔뚝을, 아니다, 이 먼저 잠바를 찾아야겠지. 근데 난 이미 그 동묘에서 이 멋진 자켓을 사왔어. 내가 염색해서 하려 했거든. 근데 어떤 사람이 염색해서 딱 팔고 있는 거야. 바로 샀지. 어? 그리고 사실 찡은 미리 박았는데 그냥 넘어가고 니들이 알아서 나중에 박아. 배틀 자켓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룰이 있지. 룰은 없다! 라는 룰이지. 그러니까 네 맘대로 마구잡이로 막 자르고 싶은 대로 자르고 그렇게 하면 돼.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걸 잘라볼까? 여기 선 있잖아. 여기를 기준으로 자르면 되는데 사실 여기 딱 맞춰 자르는 거보다 하나 좀 튀어나가서 마구잡이로 자르는 게 또 간지지. 그리고 여기가 아주 두꺼운 부분이거든. 여기 잘 잘라야 돼. 보자. 오? 여기 가위 좋은 걸 샀더니 너무 잘 잘리는데. 마구잡이로 잘라. 좀 거친 면이 나올수록 나는 좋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이 배틀 재킷 자체가 좀 텍스처를 만들어 볼까. 내가 이 배틀 재킷에 요새 완전히 미쳐가지고 맨날 입고 다니거든. 처음에 그냥 멋있게 만들기만 하려 했는데 실생활에서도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진짜 맨날 입거든. 여기 가위가 너무 잘 드는데 이거 고깃집 가위거든. 고깃집에서 아주 고급 고깃집 가위. 그래서 진짜 잘 잘려. 팔을 이렇게 조사놨다. 야, 이 거친 표면 진짜 죽여준다. 자, 또 이제 나머지 한 짝을 조져볼까? 야, 이거 너무 잘 잘려. 이거 니들 파 이거 뭐였지? 오복가위. 오복가위란 거거든? 이거 고깃집에서 쓰는 거래. 근데 이거 원래 막 미친듯이 고생해서 잘라야 될 게 막 진짜 너무 잘 잘려서 할 말이 없거든. 이 부분 그냥 한 방에 잘려. 힘 살짝 주니까. 좀 일부러 더럽게 자르고 있지 지금? 개멋있지? 원래 외국 강의 보면 막 형님들 맥주 먹으면서 나오는데 내가 술을 잘 안 먹어. 그래서 집에 있는 맛있는 음료수인 쿨피스 하나 있으니까. 어?
이건 나중에 인쇄할 때 그 뭐야, 여기를 이렇게 쫙 갈라서 그 뭐야, 내 다른 제품들 인쇄할 때 쓰면 너무 좋겠지? 이렇게 봐봐. 이거 가위 미쳤어 진짜. 진짜 꼭 사라 이거. 이거 어떤 고기도 그냥 미친듯이 잘라내는 이 무적의 가위인데 옷도 이렇게 잘 잘려. 봐봐, 여기 그 실크 스크린 해가지고 인쇄할 때 너무 좋겠지? 어우씨. 안 돼. 어? 오케이, 가보자. 이거 봐라, 미쳤다 진짜. 내가 오늘 배틀 재킷 이거 하러 나왔다가 오복가위를 엄청난 홍보를. 근데 오복가위 진짜 최고다. 너희들이 가정적으로 그 관심이 있다면 이 오복가위 무조건 이렇게 생긴 거 사. 일단 이거, 야, 씨, 미쳤다. 이미 존나 멋있지만 한 번만 체크하고. 이거 어떻게 입냐면 지금 팔이 내가 딴 걸 입어서 좀 그런데 이 깃 세워야지. 무조건 세워야지. 바지가 왜 이러지? 오케이. 깃 무조건 세워야지. 단추 존나 다 잠궈야지. 근데 지금 이거 뭐야, 매니칸이 없네. 어쩔 수 없어. 그냥 해. 좋아, 보자. 오, 맘에 들어. 미쳤지? 여기다가 이제 그 맨울프만 박아주면 진짜 최고급 배틀 재킷이 완성되지. 난 여기서 그 뭐야, 좀 더 디테일을 원해. 예를 들어 이거 있잖아. 여기를 좀 더 거칠게 하고 싶어. 팔 부분을 이렇게 쪼사주는 거야. 아, 이때 핑킹 가위 있으면 죽여줄 텐데 핑킹 가위는 없고 어쩔 수 없지. 수작업으로 다 조사버려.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너무 많이 하면 그 억지스럽겠지.
죽여버려. 여기도. 여기 너무 많이 잘랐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그냥 알지? 막 해. 이게 딱 자연스럽게 여러 방향으로 솟아버려. 야, 죽여준다. 개멋있고. 그리고 이제 패치를 붙여야 되는데 내가 지금 다리미가 없어. 지금 딴 데다 놨어 다리미를. 다리미 가져와야 돼. 어? 이거 여자친구한테, 여기 여자친구랑 같이 사는 집이고, 여자친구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이거 하고, 이거 쓰레기 잘 치우고, 쓰레기 잘 치우지 않으면, 쓰레기 안 치우면 너 등짝 얻어맞는 거 알지? 오케이. 이런 것이 바로 덕목이야. 알아? 어? 응? 어쨌든 다리미를 가져와야 돼. 알아? 요! 한달음에 달려가서 이 다리미 세츠를 데려왔다. 시간이 좀 야, 가방 죽여주지. 이거 봐, 이거 맨홀. 야, 이거 진짜 내가 바느질 사고, 이거 미싱 받고 이제 찡 받고 멋있지? 오케이. 자, 거기 가게가 다른 집이어서 그 반찬통 좀 챙겨왔어. 어? 자, 다리 고프로 다리미가 있어. 요, 다리미 가져왔고 해보자. 나 해보자 이거야. 좀 치우자 그래도. 그래야 좀 하지. 어? 그치? 다리미 해보자고. 자, 다리미 해보자. 우리가 필요한 게 지금 이건 내 사랑스러운 후배 준영이가 뽑아준 그거 뭐야, 전사지 그거야. 뭐라고 하니? 뭐 하여간 지금 난 이 부분이 필요하지. 나 잘라버려.
잘 말아놓고 다음에 써야 되니까, 어? 그치? 자, 청에다가 또 해야겠지. 난 청 이 재질을 너무 좋아하니까. 아하. 여기를 그 천 같은 거로 덮고 하면 돼. 마땅한 손수건. 자, 여기서 강의 하나 들어갔는데 이거 내가 어제 입은 바지거든. 여기 뭐 들어있는지 알아? 봐, 손수건. 그 여자친구가 울 때를 대비한 손수건이야. 그 여자들은 언제 울지 몰라. 기뻐서 울 수도 있고 슬퍼서 울 수도 있고 사랑해서 울 수도 있고 마음 아파서 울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항상 바지 주머니에 나처럼 이 손수건을 항상 들고 다니란 말이지. 어? 얼마나 멋있어? 오케이, 그건 됐고. 일단 이제 이 맨 울프를 하기 위해 이 손수건으로 덮어주고. 다리미 올랐니? 오케이, 올랐어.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네. 일단 해봐. 이거 전문 프레스기로 하면 진짜 그냥 금방 되거든. 근데 다리미로 하면 이거 아마 좀 걸릴 거야. 꽤 오래 해야지 이게 또 잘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좀 모자랄 거야. 프레스기에 비해서 좀 약하잖아. 딱 봐도 약하잖아. 이 뭐야, 내가 군대에서 이거 똑같은 다리미 썼거든. 이 뭐야, 신일 다리미 알지? 이거 내 경기동복을 항상 그 다림질을 하던데 필살 그거, 어? 그때 잠깐 내 등 볼래? 봐봐, 이거 존나 멋있지? 어? 맨 좀 된 거 같아. 이제 식히면 되거든. 이 바닥에 던져놔. 바닥에, 어? 그동안 내 조끼 한 번 더 봐. 개멋있지? 어? 자동으로 잡히나? 내 카메라 할 수 있어?
잘 식혀줬어? 이제 가보자.
Gracious, every process has a genesis, it ends with the revelation.
오케이, 존나 보이지?
God bless this opportunity for me to find a voice for some words that have waited for way too long.
잘 되지? 개 이쁘게 떨어지고 있지?
No wages, small tips on the avenue, never wasted, all hits for a revenue.
오케이. 집에서도 잘 되네?
Haven't you heard the news lately?
자, 이제 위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
Scenes we've been living for some times in the purgatory. But yo, I thought I knew what a love song sound like.
이게 좀 덜 될 수가 있거든.
But I felt a warmer tune in the sunlight. I can still hear it in my room past midnight.
이거 한 번씩만 눌러서 체크해주고.
Gotta move, take a solo cruise in the moonlight. Sometimes I do forget, oh how much quicker these lives we lead if we learn to let go.
아이씨, 다리미 자국 났어. 어쩔 수 없지.
The race that we hold, return our soul and the spirit that flows. So you see upon everyday face, there's a million ways to express definition of grace.
다리미 잘 식히고 이거 알지?
That I choose my prerogative.
조심해야 돼. 이거 엎어지면 불나.
There's so much love in me I got to give. 'Cause the beat plus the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so evidently.
오케이. 이제 바로 뭐 할지 알지? 이거 보이지? 이거 맨으로 저번에 한 거. 이거 먼저 잘라.
'Cause the beat plus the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eloquently, so evidently.
겁나 집중해서. 청이 많이 보이는 게 난 좋더라고. 나 여기 청에다가 했다를 딱 나타내는.
Know how I can write a book on how you make me feel, but how about the song that I wrote for you?
어?
What I feel like, I wanna put my trust in these simple words for you to feel what I'm saying, what you feel like. Reminisce about the little episodes that we shared together. Remember the time that you told me in the cold night to relax when all I knew was to hold tight. Remember the time that I spoke to a crowd in the full house and realized that you was my ace, I was a joker on the stage singing the blues, all eyes on me and had nothing to prove.
자, 이거 할 때 알지? 그 존나 대충 하는 것 같지만 멋있는 그 shape을 상상, 아니 그 손으로 구현해내는 거, 그거를 잘해야 된다고.
But yo, I thought I knew what a diamond shine like, but I felt a sharp love in the limelight from the Queen of Hearts watching me quietly from the upper deck balcony.
봐봐, 존나 멋있다.
Sometimes I do suspect I'm an actor in a well-scripted lie, divine comedy when I look back. That frozen slice of time they tried to decode the sense it's lost.
그래서 이게 좀 나중에 이거 가장자리 조져질 거야. 그러니까 좀 여유롭게 잘라도 돼.
Now we're up with the metaphors, the motivation that I wrote this letter for you to know that the music helps carry on.
이거 내가 시행착오로 얻은 그거야.
Like you see, a new day will bring us tomorrow. Yo, 'cause my beat plus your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eloquently, so evidently. Yeah, 'cause your beat plus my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eloquently, so evidently. 'Cause my beat plus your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eloquently, so evidently.
I mean that from my heart, because you make me feel good as a person.
'Cause your beat plus my melody makes me speak of L-O-V-E eloquently, so evidently.
I mean that from my heart, because you make me feel good as a person.
보여? 개멋있지? 쓰레기.
너무 이거 알지? 이거 원단 아껴서 해야 되는데 나중에 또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봐.
Here it comes, part 2.
낭비 미쳤지. 한 여기쯤에 했어야 되는데 생각 안 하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
Check me out. Once again now, where do I start? Dear love, I'm struck with the prologue to find you here.
아까 존나 신중하다 했지만 이렇게 허점도 있어버려.
Every morning I wake from a cavernous night, sometimes still pondering the previous plight. Seems life done changed, long time no speak. Nowadays I often forget the day of the week. Taking it by stride, if you know what I mean. No harm done, no offense taken by me. So let's rap, we'll catch up to par. What's the hassle? Perhaps we even closer now after all things considered on the side of the planet.
이 스킬이 뭐가 생겼거든 내가. 약간 바깥쪽으로 해서 자르는 듯이 하면 막 거친 느낌으로 되게 멋있게 잘려.
Couldn't pick a better time, even if we planned it to come clean and candid. If I have to, I wouldn't trade for your laughter. Sweet and sour spice in my poetry pot melting.
알지? 이쪽 세계는 거칠면 무조건 멋있는 거.
Even better to the real thing, it's like the God in me saw the devil in you. I wanted to break myself in the worst way when I met you. Who would have thought? Conversate by the river, celebrate birth, sent and delivered. The lines that are proved to be the seeds of trust, unsigned, yeah, but destined to grow sunshine. Self-assigned task piled on the desk of good works. Knowing hardship, appreciate the best of both worlds. C'est la vie, as they say, Love, evidently see every song has a sequel. Never same, everything but the name, all fresh, just like back then, how we do every day. C'est la vie, as they say, Love, eloquently see every dream has a part two. Never say you got to keep it tight always, just like back then, and hear me out. Once together now, where do we go? Dear divine, I pray that you keep watching over us from the heavens where light is the nucleus to the space filled with darkness and negative matter. Anti-gravity pull us what I'd rather. Still when I leave this shell eventually, ties to the mother earth ground me mentally. Real vibes keep me alive spiritually. Imagination brings bliss at no cost. When I blink, blink, I receive at no loss. Victory comes in small packages like a leaf of an olive tree brought back by a dove from above. Then I'm gonna rhyme love.
이제야 내가 사실 지금 이 스킬을 깨달은 거거든.
Please God that will come and this is the beginning of the end.
저번까지 못했어.
Well anyways, I'm not a perfect being.
존나 앞으로 이렇게 잘라야겠네.
Yes, I am a man full of S-I-N. It's like the devil in you, saw the God in you.
약간 핑킹 가위처럼 잘려.
You epitomize the etymology of enthusiasm. Look it up there, lies the clouds that form the rain that came from the ocean that flow from the river. I'm a believer, firm with the first words, lyrical transceiver of our ancient roots. Science plus arts multiplied by faith, then divided by the number of our ethnic race. Let me mention what I've been thinking, how to save the children when the ship is sinking. So I'm sinking, no lip syncing, slow hooligans with tank missiles and guns.
단점, 가루가 존나 날려서 이제 여자친구 오면
Everything is relative when it's all I believe.
그 다음에 할 일 뭔지 알아?
But man, understand the Finally, come to realize the great power of all formulas equalize under the sun.
여기 내 자켓 있잖아. 자켓 뒤에 자기가 똑같은 위치에 이게 시접을 하는 거야.
Amen.
난 근데 존나 이미 정해져 있어. 뭐야? 자, 매드 오프. 진짜 와, 이거 미쳤다. 존나 멋있다. 이걸 내가 바느질을 하든지 미싱을 박든지 할 거야. 어?
The rhymes will heal 'cause I in times of
근데 존나 크니까 이거 바느질하다 뒤질 수도 있어. 친구네 그 미싱 있거든? 이거 오늘 못해. 일단 바느질을 못해.
your vibe
지금 손 개 아파. 힘들어. 그리고 구두도 닦아야 돼. 그 내 부츠들.
times of need, believe in you.
오케이. 여기 1편이야. How to make battle jacket의 그 뭐야 1편. 자, 다음 시간에 내가 또 찍을 테니까 보라고. 알았어? 봐줘. 어? 오케이?